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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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것도 있네요. 에이아이에게 혜교 사장님 사사 시절을 만들어 달라고 하니까 사진이 하나 나온 거예요. 저는 이제 고객님이 사진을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셔가지고 고객님 옛날 사진인 줄 알았거든요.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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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이거 제가 좀 보여드려도 될까요? <laughs> 이렇게 성함 가리고? <laughs> 그래도 될까요? 제 사사 시절에 예쁘게 만들어놨는데 근데 얼굴은 아닌데. 아, 이런 일도 있네요. 오, 대박. 한번 보여드려도 될까요, 혹시? 네, 사진만, 어, 사진만 제가 줌해서 다운로드하고, 네, 보여드릴게요. 고객님이 혜교 사장의 <laughs> 사사 사이즈 시절을 사진으로 찍어달라 그랬대요. 이게 저의 사사 시절의 얼굴이래요. 같나요? 아니잖아요. <laughs> 어, 나는 어저께 밤에 무슨 얘긴가 그랬어요. 저는 고객님이 사사 시절의 사진인 줄 알고. 오, 이게 저의 이 사진이 훨씬 이쁩니다. 에이아이가 조금 마음이 넉넉하네요. <laughs> 대박입니다. 이게 제 사사 시절에. 아, 내가 얼굴을 가려야 될 것 같아. 이제 <laughs> 너무 늙어가지고. 아, 감사해요. 아, 이런 것도 있구나. 이때는 쌍꺼풀도 있었네. 난 쌍꺼풀 없는데. 아, 감사합니다. 훨씬 이쁘네요. 와, 이쁘죠? 네. 이게 <laughs> 여기 고객님이 혜교 사장님 사사 시절을 만들어 달라고 했더니 이렇게 뽑아줬대요. 에이아이가. 아, 에이아이 참 착하다. 왕자보다 착하다. <laughs> 감사해요. 어, 저는 무슨 얘기 닮았나요? 이러길래. 그래서 뭐가 닮았다는 얘기지? 에이아이에게 혜교 사장님 사사 시절 만들어 달래니까 예쁘게 만들어 놨네요. 이렇게. 와, 이제 다들 한번 에이아이로 본인 이제는 예를 들어 나 사사 시절, 오오 시절 한번 사진을 만들어 달라고 해보세요. 아, 감사해요. 웃게 해주셨어요, 또. 아, 번님, <laughs> 세상에 이런 일이. <laughs> 예뻐요. 아, 아, 오해가 있었군요. 막 웃으시길래 나는, 예, 나는 이 사진이 뭐지? 그래서 고객님 사사 시절에 그 사진인 줄 알고, 아, 예쁘세요. 예, 그리고 나서 저는 잊어버렸는데 <laughs> 지금 제가 사사 시절로 잠시 돌아갔다 왔습니다. 백투더. <laughs> 감사합니다. 모두들 다 웃었어요. 지금 안나 어머니도 예쁘다 그러시고, 어, 박경락님은 세상에 이런 일이, 음, 번님도 예뻐요. 우리 다 숙제 한번 내서 보여주면 좋겠다. 아, 근데 내가 받을 수가 없잖아. 저한테 하나씩 송부해주면, 예를 들어서 번님도 사사 시절. 아, 아유, 감사합니다. 저 이거 가지고 이제 포스팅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나의 사사 시절 이래가면서.
재밌네요. 어, 그쵸. 버님도 한번 해보세요. 저 어저께 밤에 사진을 보내셔서 이 사진을 왜 보내셨을까? 그래서 아, 이 고객님이 어렸을 때 청소년 시절에 그때 사진인가 보다 보고서 내가 예쁘네요 했는데, 아, 그게 제 사진이었다네요. <laughs> 아우, 갑자기 이제 혜교 사장님이 됐어. 혜교 누나에서. <laughs> 한번 해봐요, 번님도. 아, 저는 진짜 그러고 보면 참 행복한 사람입니다. 제가 하지 않아도, 아? <laughs> 어떻게 사진 속 옷도 왕자님이 선물하신 그 옷을 그렇게 표현했대요. 어, 왕자님이 선물한 색깔만, 색깔만 표시한 거네요. 이렇게. 요 저예요. 여러분 접니다. <laughs> 아, 맞아요. 왕자님이 어느 날 옷을 사더라고요. 원피스를. 그랬더니 그걸 저한테 선물을 해준 거예요. 그거 입었을 때가 이제 가장 예쁘셨다고. 어머, 정말 오늘 히트다 히트. 이런 거를 바로 히트다 그래. 히트다 히트. 이거 감사해요. 하여튼 웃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너무 예쁘게 표현해 주셔서 감사하고 이제 에이아이를 이뻐해야겠다. <laughs> 나는 별로 안 친하려고 그랬는데 이제 좀 친해봐야겠어. 어릴 적 저 모습 아니에요. 이 모습이 훨씬 예뻐요. 제가 저의 사사 시절이, 아, 이거 보이시려나? 이때 이 사진이, 이 사진이 저 사사 시절이에요. 그때 어저께인가 그저께 제가 배낭여행 갔다 그랬잖아요. 그때 이제 버킹엄 앞에서 이렇게 무슨 식 끝나고 나서 찍은 사-, 이게 제 사사 시절이에요. 이때는 사사였어요. 근데 지금은 팔팔이에요. <laughs> 어, 여하튼 감사합니다. 이십 그런 선물을 받아서 그 선물까지. 어, 예, 예. 제가 어저께가 그저께도 그랬잖아요. 이제 추억을 먹고 살기 때문에 옛날에 이랬, 이제 사진 보면서 아, 옛날에 이랬구나, 이랬구나 막 얘기했다고. 그래서 사진 정리도 조금 피-, 정리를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앨범도 기뻐하시니 저도 기쁨, 저도 기쁨. 아, 안녕하세요. 근데 얼굴이 많이 비슷해요. 이쁜 혜교 사장님. <laughs> 감사합니다. 네네. 아유, 저도 기쁘죠. 다 웃었어요. 감사해요. 우리 모두 에이아이로 나의 사사 시절은, 네, 반갑습니다. 어땠는지 한번 이렇게 해달라고 그러세요. 그리고 본인이 가장 예뻐하는 옷 입고서 같이 표현해달라고 해보시면 궁금합니다. 여하튼 에이아이 참 좋은 친구입니다. 에이아이도 내가, 어, 질문을 잘해야 된대요. 그 친구도. 그래야지 결과치를 잘 뽑아주니까. 대단하십니다. 감사하고. 아이, 그럴 리가 있어요. 아이, 사사, 사사를 우리, 우리는 이, 이, 삼, 삼부터 사, 사, 오, 육, 육 다 이렇게 지나쳐서 오잖아요. 그래서 저는 아, 젊었을 때, 어렸을, 결혼하기 전에 너무 말라가지고 우리 남편이 이제 결혼한 이제 프로포즈하고 그래서 이제 인사하러 간다 그러잖아요. 보통 이제 시부모님 뵈러 뭐 이제 상견례 하기 전에. 그런데 우리 시어머니가 그러는 거야. 나 딱 보더니 이렇게 말랐는데 애나 낳을 수 있겠냐고. 그래서 저는 이제는 바른 말을 잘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어, 제가 애 낳으러 시집 오나요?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그때는 그렇게 말랐는데 지금 이렇게 껴서 팔팔도 통통 팔팔이잖아. 아, 아우님, 왕자님은 어디 갔노? 불러오세요, 언니가. <laughs> 언니가 불러오세요. 번님 좀 편하게. 주당 모임 가셨구나. 아, 왕자님 오셨습니까? 안녕하세요. 저, 제, 저 사진 하나 받았어요. <laughs> 이제 자랑해야지. <laughs> 왕자님, 제가 제 사진 보여줄게요. 조금 이따가. 제 사사 시절의 사진. 왕자님 퀴즈요. 퀴즈 잠깐 낼게요. 우리 잠깐 웃었으니까. 자, 누구일까요? 아마 술이 취해서 안 보일 수도 있겠다. 누구일까요? 퀴즈. 재홍 누나. <laughs> 재홍 누나 당첨 정답. 땡. <laughs> 어머, 진짜 예쁘네요. 진짜 예쁘죠? <laughs> 아, 땡이야. 땡. 번님이 땡 그랬잖아. 이거 누구냐면요. <laughs> 나야. <laughs> 나야. <laughs> 왕자님, 이거를 문자 누나 아시죠? 나야, 나. <laughs> 문자 누나께서 혜교 사장님이래. 이젠 혜교 누나도 아니고 혜교 사장님의 사사 시절을, 사사 시절을, 아, 문자 누나 사사 시절을 에이아이로 만들어 달라 그랬대. 이렇게 예쁘게 만들었고요. 그리고 옷도 어, 왕자님이 선물하신 그 컬러로 이렇게 해서 만드는 거래요. 어제 밤에 저한테 이 사진을 주셔가지고 대박이죠. 이 사진을 주셔가지고 이 의미를 잘, 내가 요즘 바보 같은가 봐. 의미를 잘 몰라가지고 예쁘네요. 음, 문자 누나 최고. <laughs> 그랬는데 지금에서야 이제는 그 사진의 의미를 알게 됐어요. 예쁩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는 아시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제 사사 시절이네요. <laughs> 어, 닮았어요, 저랑? 안 닮았, 어떻게 닮아? 어떻게 닮아요, 이렇게. 어, 그래갖고 저는 어제 저녁에 이 사진을 보내주셔가지고 이게 무슨 의미일까? 재혁이, 재혁 누나인 줄. 그럼 재혁 누나 하십시오. 어, 그래서 아, 예쁘네요. 예, 저는 그리고 말았는데 오늘 지금 방송 보시다가 막 한참 글을 남기셔가지고 그래서 알았어요. 예, 아까 제가 젊었을 때 사진 잠깐 보여드렸죠. 젊었을 때는 정말 예뻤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나이도 먹고, 아, 이제는 삶의 흔적이 곳곳에 이렇게 나타나니까, 근데 그거는 저만 그러는 게 아니고 그렇게 자꾸 생각하면 너무 우울하니까 추억을 먹고 삽니다. <laughs> 감사해요. 칭찬해 주셔서. 제옥 언니는 어떻게 할, 그러게. 그러게요. 왕자 잠깐 들렀어요. 예. 취함나 정도면 미스코리아 나간다 <laughs> 왕자님. 저 사진을 왜 보내셨을까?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저 이제 문자 누님, 문자 누님의 어, 젊었을 때 사진이었나? 이게 무슨 의미지? 근데 예쁘긴 예뻐서, 아, 예쁘네요. 네, 그러고만 말았거든요. 아, 왕자 고마워요. 어, 왜? 왜 고마워요? 아, 잠깐만요. <laughs> 요거는 제가 읽어드릴 수 없어요. <laughs> 재옥 누나래. 재옥 누나? 대박 이러셨어. <laughs> 대박이라고. 감사해요. 오늘 너무 재밌다. <laughs> 문자로 제가 지금 이원 방송을 하고 있잖아요. 이따 친구야, 내가 사사 시절 저기 사진을 보내줄게. 고객님이 만들어줘서 예쁘게. 난 한 번도 저리 예뻐 본 적이. 아유 언니 왜 그러세요? <laughs> 그런데 왕자님이 도재영 누나라잖아요. 사진 보여주니까. <laughs> 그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에이 왜 이러실까 그런. 어, 얼굴이 많이 비슷해요. 아, 감사해요. 언님 오늘도 수고하고 계시네요. 그렇죠. 오늘 두 번이나 와서 지금 낮에도 한 번 오셨고 지금 또 오셨고. 그래서 이런 노래를 해줘야 될 것 같아. 좋아해 좋아해 번님을 좋아해. <laughs> 이런 식으로 막 노래를 해줘야 될 것 같아. 하여튼 오늘 대단한 것도 발견해가지고 얘기거리가 또 있네요. 하여튼 앞으로 정말 에이, 멋진데 정말 생각지도 않았던 선물 다시 한번 제가 보여, 제 얼굴이래요. 저는 어저께 이 고객님이 저녁 때 이 사진을 보내셔서 뭐지? <laughs> 뭐지? 응. 경란 언니 또 한번 꾹. 응, 감사해요. 진짜 감사해요. 아유, 네네, 감사합니다. 음. 하여튼 그렇게 보내주셔가지고 어, 사진을 보고서 이 사진을 어쩌라는 거지? 근데 예쁘긴 예쁘더라고. 그리고 단아해요, 되게. 어, 그래서 아, 예쁘네요 하고 이제 그리고 나서 별로 이제 제가 답변이 없으니까 오늘 이렇게 <laughs> 아, 아, 제가 그 문구를 못 읽었네요. 저는 사장님의 사사 사이즈의 리즈 시절을 보내드려요. 음, 아유, 감사합니다. 그래서 하여튼 아, 이렇게 센스가 제가 빵이에요, 빵. 어, 감사합니다. 이거, 이거 내가 블로그 포스팅도 하나 해야 될, 하나 해야 될 것 같고, 어, 유튜브 게시판도 하나 해야 될 것 같고, 그냥 그러네요. 정말 복이 많네요. 제가 생각하지도 않, 않았던 작업을 해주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에이아이도 공부를 조금 해야 되는 게 내가 잘 물어봐야지 이 친구도 대답을 잘 해준대요. 그러니까 이 친구도 결국은 내가 공부한 만큼 뽑아낼 수 있다라고 하는데, 아, 제가 어제 실수로 무슨 얘기신지 모르고 그냥 여하튼 감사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정말 신세계를 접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지난번에 진짜 그 왕자님이 노래 만들어준 것도 신세계였는데 오늘은 저의 사사 시절을 만들어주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복이 많은 사람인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오늘도 하여튼 와주셔서 감사하고 즐거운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항상 시작과 끝은 저희 오에스티 있는 거 아시죠? 요거 혹시 필요하신 분은 제 유튜브 채널 쇼츠에 가면 있습니다. 그거 보셔도 되고요. 또 혹시 오늘 내일, <laughs> 내일까지 하면 저 죽어요. <laughs> 저 내일까지 방송하면 죽어요. 아까 낮에도 너무 힘들어가지고 사실 어제도 컨디션이 별로 안 좋았는데 어제는 어떻게 어떻게 했어요. <laughs> 근데 내일까지 하면 정말 힘듭니다. 아, 예, 예. 그냥 경란 씨 한번 이렇게 다시 되돌려서 보시고 이제 마음에 드는 제품 번호. 일요일은 휴방이에요. 번님도 쉬셔야지. 제가 쉬는 것보다 번님도 좀 쉬셔야 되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음. 하여튼 이래도 좋은 분이 오시고 저래도 좋은 분이 오셔서 저는 정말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아침에는 또 빈티지 사업을 구상을 하고 계시는 분이 이제 빈티지 채널 중에 어, 제 채널을 저기 저의 채널을 이제 모티브하고 싶으신가 봐요. 그래서 한번 오시겠다라고. 그래서 스텝처럼 좀 도와주시면서 일을 배우고 싶은 그런 의미였는지 그런, 그런 말씀을 해주셔서 그 또한 저도 조금 뿌듯하기도 했고 약간 의미도 조금 줘서 아까 낮에 컨디션이 별로 안 좋아서 저녁 때 방송 하실 수 있느냐라고 번님이 물어보셨는데 어쨌든 제가 누구의 또 롤모델이 될 수 있다라는 거는 그만한 책임감도 따르고 그래서 제가 저녁 방송을 한다고 했던 거였고요. 방송을 하고서 지금 그 사진, 음. 네네, 수고하신 번님, 재옥 언니, 친구, 경란님, <laughs> 예실님, 왕자님 모두 감사 감사해요. 방장 친구도 고생 많았어요. 네, 푹 쉬어요. 고마워요. 음, 음. 노래 같이 불러보세요. 노래 가사 외우라고 가사까지 프린트해서 보내줬어요.
지구를 위한 따뜻한 약속
음. 오늘은 뭐 소통 원하시면 소통 방송 잠깐 하고요. 근데 항상 소통을 하더라도 제가 이제 일방적으로 이렇게 얘기만 하니까, 아, 예, 예. 제가 일방적으로 얘기만 하니까 저만 소통하는 것 같고, 소통이라는 건 이제 쌍방이 이렇게 돼야 되는 건데, 어, 그냥 저만 일방적으로 얘기를 많이 하는 것 같아서 그냥 그렇습니다. 소통 방송 원하시면 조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근데 이제 어떤 주제로 할 거냐. 눈팅한 게, 아, 마지막 잠시 들렸어요. 왕자님 눈썰미가 대단하다는 문자 누나의 멘트가 있어요. 그래서 정말 왕자님의 눈썰미를 칭찬을 하시는 그런 멘트가 있어요. 제가 게시판에 올릴 거예요. 저의 사사 리즈 시절의 <laughs> 사진하고. 아,
마음의 꽃 세상을 바꾸는 빈티지 사랑.
문자 내용을 어저께 제가 디테일하게 못 봐가지고 아마 좀 당황하셨을 수도 있어요. 나는 그냥 위에 문자는 못 보고 사진만 이렇게 봐서 이게 무슨 의미지? 그래서 아, 예쁘네요. 감사해요. 라고 했는데 어, 오늘 이제는 지금 방송 들어오셔가지고 구구절절 설명을 해주셔서 아, 내가 또 한 번 실수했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햇살이 스며든 작은 가게 추억 품은 옷들이 웃고 있죠.
음. 음.
한 벌 한 벌 손길로 되살아나 시간을 건너 또다시 빛나요.
네, 예, 왕자님 기특하다고 칭찬하십니다. 버님께서. 그리고 이제는 지금은 점차 점차 왕자님 찾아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아마 이 채널이 왕자님 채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모두의 빈티지 마음을 이어요. 지구를 위한 따뜻이 바꾸는 내일 작은 실천이 만드는 기적.
실은. 언니들 오늘도 만나 즐거웠습니다. 더운 날 건강 조심하시고 다음에 다시 만나요. 네, 버님 두 번씩이나 오늘 감사해요.
함께 걷는 이
또 버님도 고생하셨어요. 버님 때문에 했을 수도 있어요.
햇살이 스며든 작은 가게 추억 품은 옷들이 웃고 있죠.
음. 하여튼 푹 쉬시고 월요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왕자님도 월요일날 뵙겠습니다.
한 벌 한 벌 손길로 되살아나 시간을 건너 또다시 빛나요.
그리고 한박꽃님 감사해요. 경란씨 감사해요. 도재혁 언니 안녕.
모두의 빈티지 마음을 이어요.
안나 어머니 감사해요. 담요새님 감사합니다.
지구를 위한 따뜻한 약속. 당장 누나의 미소는 햇살 오늘도 우리를 감싸주네요.
음, 음, 건옥 언니 감사드려요. 음, 안녕히요. 빠이빠이. 마치겠습니다. 이거 아무래도 저작권 등록해야겠어 진짜.
모두의 빈티지 마음을 이어요.
<laughs> 그러니까 점점 더 늘어나시네요. 음.
지구를 위한 따뜻한 약속. 당장 누나의 눈빛은 별빛 오늘도 길을 밝혀주네요.
아, 재옥 언니한테 가사 보내드린다고 했는데 그냥 요거 음악 링크만 그냥 넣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음. 오, 점점 더 들어오시네. 들어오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우리의 선택이 바꾸는 내일 작은 실천이 만드는 기적.
정규 방송은 끝났습니다. 지금 여기 나오는 음악은 모두의 빈티지 오에스티, 이제 꽃별왕자께서 만들어서 선물해 주셔서
함께 걷는 이 길 위에서
모두 들어가시고, <laughs> 아우, 점점 어떡하지? 요거 지금 모두의 빈티지 오에스티는 쇼츠에 있습니다. 쇼츠에 있는 거 링크 가져가셔가지고 들으셔도 되고, 거기서도 뭐 좋아요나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음.
햇살이 빈티지 사랑.
가사 준 지가 언젠데 아직도 <laughs> 못 외워서 컨닝하고 있어. <laughs> 미안합니다. 예, 마치도록 할게요. 근데 아, 계속 들어와 계시네. 열여섯 분이나 지금 계셔가지고, 음.
또 들으세요, 그러면. <laughs> 맞아. 뒤돌면 까먹는 게 아니라 얘기하고, 얘기하고 돌아서면, 돌아서지 않고 돌아서려고 하는데 까먹잖아.
한 벌 손길로 되살아나 시간을 건너 또다시 빛나요.
가자, 가자.
당장 누나의 눈빛은 눈에 밝혀주네요.
<laughs> 그래, 가자. <laughs> 음, 감사합니다, 이모. 음.
우리의 손 함께 해주세요.
네, 방장님, 방장님 여기 있습니다.
사랑이 담긴 언어 한 벌로 당장 누나는 우리 마음의 꽃, 세상을 바꾸는 빈티지 사랑.
<laughs> 빈티지 사랑, 사랑 끝입니다. 마치겠습니다. <laughs> 컨닝 우리 나이 때 컨닝이라도 하면 다행이야. 컨닝이 뭔지도 몰라서 그냥 그러는 분들도 있어요. 예, 방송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요, 요 음악은 저의 쇼츠 <laughs> 바닥에 붙여놔. 알겠어요.
햇살이 스며든 작은 가게 안 추억 품은 옷들이 웃고 있죠.
네, 그럴게요. 하여튼 어우, 또 들어오시네. <laughs> 네네. 어, 내가 이제 없어져야겠다. <laughs> 요거 듣고 계셔요.
한 벌 한 벌 손길로 되살아나 시간을 건너 또다시 빛나요.
제가 지금 열한 분 계셔가지고 나가기가 그래서 지금 저희 모두의 빈티지 오에스티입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모두의 빈티지 마음을 이어요.
음.
지구를 위한 따뜻한 약속, 당장 누나의 미소는 햇살, 오늘도 우리를 감싸주네요.
권님 안녕. 이제 갈게요. 망자님 안녕. 음, 음. 와주신 분 감사합니다. 저희 방송은 이제 월요일 날 한 두 시에서 세 시에 다시 합니다. 감사드려요.